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하늘을 달리다 연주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늘을 달리다는 사실 뭐 연주법 그 strum만 잘 익히시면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E open 코드라고 하는 그 주법 코드 패턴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울림이 되게 좋죠. 1, 2번 줄이 다 거의 개방현이기 때문에 울림이 좋게 만든 곡이라고 보시면 돼요. 먼저 한번 살짝 주법 한번 전반부 전주 부분, 전주나 뭐 노래나 똑같기 때문에 일단 전주는 없이 그냥 전체 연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앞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부터 B온이 잡으시고 A온이 두근거렸지, 누군가 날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에서 먼저 주법을 살짝 보시면 1집의 강남스타일하고 똑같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강남스타일 보시면 여러분들이 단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이 부분인데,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단이라는 거는 down이라는 내리는 그거를 줄여서 단이라고 했고 up은 그냥 up이죠. 그러니까 왜냐면 down up down up 하면 발음이 안 돼가지고 down up 하신 거예요. 자, 일단은 리듬을 보시면 처음에 부점 들어가죠. 단 up down up down, 그죠? Up down up down down up. 요거를 이제 빨리 연주하면 되는데 생각보다 좀 쉽지 않아. 이걸 하시기 위해서는 천천히 박자를, 전체 박자를 일률적으로 똑같이 늦춘 다음에 거기서부터 이제 익숙해지게 하시는 거예요. 한번 보드리면 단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자, 요 주법에서 주의하실 점은 중간중간 악센트가 들어간다는 거죠. 악센트 부분을 강하게 치는 것보다는 전체를 치는 거예요. 전체를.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작게. 나머지 부분은 뭐 1, 2, 3번 주 정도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조금 더 적게 치시고, 그 다음에 강 부분은 그냥 줄을 많이 치시는 거예요. 전체를 딱 치듯이 단 up down up down. 자, 강, 약, 양, 약, 강, 양, 양, 약, 강, 양, 약, 강, 약, 양, 약, 강, 양, 양, 약, 강, 양, 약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리듬만 익히시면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이 곡은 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부분만 계속 반복해서 사실 연주가 되는데, 중간에 지금 9마디째 보시면은 중간에 B on E가 그 끝 부분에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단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down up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그죠? 마지막에서만 바꿔주시면 돼요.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하시면 되겠죠. 요 부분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다시 한번 나의 뒤를 쫓고 있어, 자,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자, 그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그 부분이 두 번 나오는데 그렇게만 하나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나중에 그 두 번 코드가 한 마디 안에 두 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냐면 30마디째 보면 서롱 너무 태양 가까이 이런 부분에서는 서로 단 up 단 up 단 하고 up 단 up 할 때 옮기신 거예요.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그죠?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이렇게 되겠죠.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자, 서롱 너무 태양 가까이 이렇게 되겠죠. 그 부분이 이제 영원토록 달려갈 거예요. 또 나오겠죠. 두 번 나오는데 38마디째 이렇게 두 번 나오는 부분을 그렇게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바꾸시고 up 단 up 단 단 up 하시면 돼요. 자, 요 리듬은 입으로 붙이셔야 몸으로도 될 확률이 거의 많습니다. 그러니까 리듬에 맞춰서 입으로도 분명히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up 단 단 up 이렇게 되시겠죠. 자, 강남스타일에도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이건가요? 자, 사랑스러워 그게 너 그게 바로 너 아름다워 이렇게 나왔죠. 다워 사랑스러워 이렇게 나왔는데 그 부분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리듬이 똑같아요. 사실은 그 부분 리듬을 제가 이 부분을 도용해서 집어넣은 거고, 원곡에서는 뭐 거기서는 약간 강남스타일 원곡은 그냥 이렇게 드럼 비트하고 이렇게 어떤 그 섹션 비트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바꾼 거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 기본 연주법 중에서 몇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섹션 부분을 제가 조금 이따가 한 번에 몰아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 말고 이제 그 섹션 부분 말고 그 파워 코드 부분하고 여기를 같이 좀 다음 2탄 부분에서 한 번에 제가 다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러면 2부로서 일단 나올 거는 좀 빼놓고 이제 아르페지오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를 설명을 드릴게요. 43마디에 보시면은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여기는 사실은 뭐 리듬상으로 풀어주는 리듬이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도용한 거예요. 자, 처음 부분에 한번 부점으로 딴, 따 1번 줄, 2번, 3번, 2번, 그 다음에 5, 3, 2, 1, 2, 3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이제 44마디부터 그냥 리듬을 연약한 내 이렇게 되죠. 뚠 5, 3, 2, 1, 2, 3, 2 이렇게 그냥 통일을 해버렸어요. 5, 3, 2, 1, 2, 3, 2. 자, B-7 6, 3, 2, 1, 2, 3, 2 6, 3, 2 6, 4 6, 3, 2, 1, 2, 3, 2 6, 3, 2, 3, 1, 2, 3, 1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죄송합니다. 6, 3, 2, 1, 2, 3, 2, 1 6, 3, 2, 1, 2, 3, 2, 1. 그 다음에 이제 E-9도 6, 3, 2, 1, 2, 3, 2. 그죠? 첫 부분이니까 처음 리듬이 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그러면 C 부분 한번 코드대로 보면 C major 7 5 3 2 1 2 3 2, 그 다음에 5 3 2 1 2 3 2 1, 그 다음에 E minor 9 6 3 2 1 2 3 2 6 3 2 1 2 3 2 1 이렇게 됐죠. 똑같아요. 또 날개를 달 수 있다면 여기서 마지막 부분 E7 sus4에서 6 3 2 1 2 3 2, 그 다음에 이렇게 코드를 바꿔서 E7 sus4에서 6 3 2 1 1 여기서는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는 D를 한 칸 옮긴 거랑 같은 모양이에요. 여기서 이게 D, E인데 E sus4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약한 내 영혼의 힘은 날개를 달 수 있다면 되겠죠. 자, 중간에 이거 좀 틀렸는데 이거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헷갈리네요. 이거를 원주법하고 원주법 자체는 특별히 이렇게 막 패턴화된 주법은 없는데 제가 이렇게 그냥 한번 간편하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시고 천천히 연주하시면은 일단 피크로 하기 때문에 16비트이기 때문에 조금 빠를 수도 있는데 그걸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록 달려갈 거야. 연약한 내 영혼의 힘은 날개를 달 수 있다면. 자, 그 다음에 간주 부분 나오는 부분, 이제 그 사비 부분, 그분의 이제 리듬을 한번 checking을 해볼게요. 여기서는 A add 9을 이렇게 잡으시고, 자, 근데 새끼손가락으로 잡죠. 새끼손가락 잡는 게 더 편하시겠죠. 이때 뭐 코드 모양 나오니까 쿵쿵 앞에 스타카토요. 치고 끊으시는 거야. 자, E7 on G 샵이 모양 자체가 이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A add 9을 주시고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이 상태에서 5번 줄 스타카토, 그 다음에 짠자자, 그 다음에 E7 on G sharp, E7 앞에도 이때는 누르고 있기 때문에 치고 손을 바로 살짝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F sharp minor E, E는 쉽죠. 이때 E는 좀 어려운 게 치시고 바로 mute를 해야 되니까 모양을 잡지 말고 mute 하시고 세 번째 이렇게 치시는 게 훨씬 낫죠. A 다시 한번 A add 9, E minor on G sharp, E minor on G, F sharp 7, F 긁어주시고 1, 4분의 2박자로 바뀌죠. 그 다음에 여기서 리듬이 살살, 여기 때는 여기서 너무 세게 나가면 리듬이 너무 아무래도 확 편하니까 하고 바로 노래가 들어가죠. 많은 하늘을 달 노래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둘, 나는 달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연주하시면은 백그라운드 반주는 뭐 어렵지 않게 매끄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하늘을 달리다 연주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